그냥 삶았어요. 노래지고 있어. 비가 엄청 오네요. <laughs> 큰일 났다. 다 젖었어.
빗질. 이 정도면은 정말 잔머리 고정 다 돼요. 분리해 놓은 머리를 가볍게 내려주고 손으로 슬금슬금 빗어줍니다. 다음으로 스프레이로 두 번째 고정을 해줍니다. 뿌려주고 삼각형 만들기인데 이거는 앞에서 봤을 때 V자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꼴찌로 두 번째 고정을 해줍니다.
어려워. 지금 시간이 6시 반이에요. 자꾸 짜잔.
짜잔. 저 위에 저거 풍선 같은 거. 좀 잠궈줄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현민이가 해준 어피인데 훨씬 훨씬 나아요.
어떤가요?
<gasps>
썸네일이야, 언니.
요리사예요. 붕어빵.
귀엽다.
<laughs> 자전거 타시면 그냥 같이 찍을 뻔.
귀여워요.
오케이. 여기. 그럼 아니야, 괜찮아.
너 마셔, 너. 너 뭐 차들고 온 것도 아닌데 마셔.
괜찮아. 정말 이런 건 수연이가 정말 잘하는 것 같아. 주문 같은 거. 됐는데 음료
또띠아랑 속재료 취향껏 싸 드시는 거?
네.
요거는 이제 칼로 썰으신 다음에 덜어서 드시는 거. A 소스 같은 경우에는 뭘 소스가 밑에 깔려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 비벼가지고 그냥 드셔도 되고 또띠아에 싸 드셔도 됩니다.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다들 원하는 타코를 하나씩 발라서 먹어도 돼. 넣어서 먹어도 돼. 근데 안에 소스에 같이 해도 되고 나는 일단 그냥 먹어볼래.
저 라임
약간 액세서리 샵이라는 거.
너무 덥다. 들어가서 구경해보고 사면.
이렇게 하면 보임?
<laughs>
효림이 아는 곳이야?
아, 여기야?
와, 좋아. 나 좋아.
반대로.
혹시 효림이 단골집이야?
응, 여기서 카봉 많이 해.
우와, 진짜? 좋다.
효림이의 아지트를 우리가 이렇게.
안녕하세요.
효림아, 너 진짜 지존 귀여운 데를 알고 있구나.
우와, 이런 데가 있었어?
여기 진짜 지존 귀엽다.
<laughs>
조금 문 열려 있어. 아, 그런가? 아, 안쪽으로 들어가? 우리가
아, 안쪽으로.
효림이가 마시고.
나 그냥 비켜주기.
아니 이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말을 하다가 말이 엄청 풀려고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말을 안 해요. 싸우자는 거야.
아니야! 내가 잘못한 걸 사과를 해야 되는데 어떤 게 정확하게 잘 왜냐면 보통 이런 경우에 내가 미안해 하면 뭐 미안해.
한번 챙겨볼까 싶어가지고.
나 거의 미컴 수집하고 다닌다고. 우리도 축구 한판 할 테요.
이걸 세 컷 골라야 된다고?
저런.
다 잘 나왔는데?
정말 다 잘 나왔다. 일단 얘는 버리고 이 애매하니까. 난 이거 좋아. 난 좋아. 좋아해.
뭐가 나? 얘들아.
가을이니까.
응.
핑크 예쁜데? 뒤에 색깔이랑 잘 맞아.
이거?
응.
좋아. 간다.
행복하세요. 이렇게 옹기종기.
다 들어온다 근데.
맞아.
알았어. 우리 도현이서. <laughs> 얘들아.
너무 웃김.
우리 다음에 또 보자.
그래.
자주 보자.
다음에 또
한 명씩 보지 말고 다 같이 보자.
뭐 화이팅 하는 거야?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위로 밑으로.
즐거웠어.
안녕. 조심히 가. 아, 귀엽다.
야호! 저희 상 받았습니다.
받았어요.
뭐죠? 알겠다니까. 아, 뭘 찍냐, 얘들아.
하고 먹으니까 너무 습다? 습어요. 지금 괜찮.
이런 느낌.
좋다, 좋다.
귀엽다, 언니. 다 예쁘다.
여러분, 제가 바지를 샀는데 사이즈 미스예요. 거의 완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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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저의 임무는 끝입니다. 이제 진짜로 집에 갈 거예요.